아, 팔 걷었다.
모니터 계속 흐릿해지네.
어, 오른손 왼손 안 따지는데. 저 오른손 왼손 안 따져요. 아무거나 다 해요. 발방클.
형, 근데 극복 맞긴 맞아요?
아, 맞아.
<laughs> 맞은 적 한 번도 못 봤는데?
맞는 애들. 아니, 맞는 애도 있어.
비롱 파세요.
어.
이 층 있다. 일공삼이도 있죠?
셧다운.
사무실. 사무실 계속, 한 발. 이-
일기 다운, 일기 다운.
하하하하하하하하.
바닥클, 바닥 먹었어.
상거리 다운.
이 층 설할게, 이 층 설할게, 이 층
가자이스러
어.
설한다? 어.
일문 폭 맞았다, 또치.
사기포, 일기포, 일기포.
또치 폭 맞았다.
사기 있는데? 삼 점 오.
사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사기 라플.
사기, 사기.
사기 다운.
백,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백창 필. 피삼, 피삼, 피삼. 피삼. 상거리.
오른쪽.
나이스. 아, 이게 안 죽어? 와, 리드님 팬가입 감사하고, 마데마데 열매님, <clears throat> 초콜릿 삼십팔 개 감사합니다.
아, 맞다. 아, 맞다.
야, 삐스나! 뭐야, 삐스나 있어! 야, 삐스나 있었어! 야, 삐스나 있었다고! 삐스나! 까로야, 뭐해?
네? 아, 저, 저, 위에 홀인데?
삐스나 있다고!
다시 가자.
삐스나 있다.
에, 네,
빠, 빠, 그대로 있어. 삐스나 그대로야.
드쇼.
삐롱클 이제 빠졌다.
네.
빠졌어.
<clears throat> 와리는 클.
아.
스나가 B 갈까? A를 갈까?
야, 사쌈 해, 너.
네.
그냥.
개끈 뭐 있다, 개끈 뭐 있다.
아, 전난 한 대. 휘영이. 아, 전난에 있어. 휘영이 한 대.
개끝.
개끝, 라플.
엔에이치
개끝 라플 다운. 휘영이 한 대. 이 층 삑, 폭, 삑, 폭.
박스폭 두 개.
이 기랑 사 기 쪽 하나 있었다.
방 먹음, 방 먹음.
이 기랑 사 기 쪽 하나 있었다.
쇼다나. 아, 럽샷.
쇼 하나에 일 분, 어, 아, 못 봤다.
쇼다나.
일기.
이거 쇼, 홀로 안 갔다.
일기, 일기.
일기 그대로 일기 나왔다. 일기 다운.
일기 다운.
개끝 있는 거 조심해. 개끝 없어. 바닥 없어, 지금 없어.
바다클.
중통이 가점? 개끝 하다.
중통, 중통.
중통에 하나 일 분 올 거야.
중통, 포, 일 점 오 포.
중통.
아, 씨. 아, 중통.
중,
한 대, 한 대.
아, 못 봤어, 하나.
예, 백창.
나이스.
나이스.
와, 오졌다, 방금 플레이.
오, 왕실이.
아, 한.
아, 한 발만 못 쏴주지. 잡은 건데.
네, 어제 내전 이겨서 까루가 붙었어요. 어제 바디가 떨어지고.
와, 씨봉탄. 방금 플레이 개 씹어졌다.
삐롱클.
와, 삼 위라고 한 개 더.
왜 때문에 이겼는데?
열네 개.
삼 대 이로.
고맙다.
이 대 영으로 이겼다. 이 대 일 했다가 막판에 이겼어. 어제 롤이 멘탈 승천했죠.
전진사.
역전했어?
아니, 우리가 이 대 영으로 이겼다가 이 대 이로 졌다가 다시 이겼어.
정면스나. 정면스나 빠지고. 컨디 가는 거 조심.
개끝인가? 잘 봤나?
삐폭이 안 빠지네.
아싸, 필! 아. 상거리 휘영. 아, 이 새끼 쫄았어, 너무, 이 층.
정면은 큰 거네요. 쐈다.
B도 폭 안 까. 나이스 스났다. B폭, B폭.
갈래?
이 기에서 깠다. 아, 일 기.
상거리, 상거리 따.
일 기, 일 기.
저 머리 먹었어요.
일기, 일기, 일기 따.
저 일무님.
B설 할게.
일문 복 사기, 일문 벽.
일 문, 일 문 벽.
한 대.
잡아요? 아, 잡을걸.
개끝다. <clears throat>
<laughs> 아, 잡을걸. 삼 킬인데, 그래도. <laughs>
B가 폭을 안 쓰냐, 왜?
응? <laughs>
이런 클.
예.
달방, 달방, 달방.
다 먹혔어?
기억자, 기억자.
B폭.
와씨.
다행이다.
한박다.
이 기폭 까줄게.
이기 둘. 이기 둘, 이기 둘.
야, 필. 청년 딱 필.
가자, 에 가자.
청년 딱 필.
점프해줄게.
청년 딱 필.
둘, 셋.
하나, 둘, 셋.
필, 필 다운.
필 다운, 필 다운.
아, 삼 밀리미터도 없었어요, 방금.
이 층 안 보여.
B폭
녹티 버거.
개끝, 이 층 개끝.
누가 쓴 거지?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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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아?
일기 조심해, 일기.
컨디 라플, 컨디 라플. 빠지고, 아이, 가렸다.
일기 클리어. 일기 한 대.
사팔 때 나왔어.
세백강.
일기 한 대 더. 일기 다운. 나 필.
개끝 스나. 아, 빠졌다가 다시 백창, 백창, 백창.
야, 롱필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에 <clears throat>
개끝 나왔어.
스나 어디야?
삼거리, 삼거리. 앞창 간다, 앞창 간다. 앞창.
앞창 한 대.
장 스나 한 대. 스나 다운.
앵글, 앵글 다운.
다운.
나 필인데?
쓰리깡 필. 필.
살할게. 나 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해보신 분들 추천 한번 해주세요.
고마워요. <laughs> 추천 체크 좀 해주세요. 진짜 아무도 안 해주냐. 아.
비롱 클리어 상태.
달방칼.
<laughs> 이제
제리는 슈퍼 파워 어태커야.
와리. 아, 이거 못 잡았다고?
근데 진짜 미라지는 개잘 팬 이런 개잘 패는데.
살퍼.
씨발 핵버가 달폭 달폭
나 전진스나요?
달폭, 달폭.
찍을래?
핵버가 너무 잘해.
토스나.
야, 어, 얘가 엘라지?
하나, 둘, 셋. 와리 세 발 따.
아, 가깝다.
아깝다. <laughs> 아깝다,
그,
와리
이지랄하고 있어. <laughs>
그,
와리 필 다운.
정면 클리어?
네, 정말 캐리.
개끝스나. 아, 진짜.
쇼다래. 아, 쇼다래.
아, 개빡치네.
<clears throat>
비살, 샀다.
이렇게 필, 이렇게 필, 이렇게 다운.
나이스. 쇼 아래였고.
비살 됐다.
야, 얘 개끝스나 했어. A연 조심. B 땡기거나 A야.
아직 A 안 나온 것 같은데? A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럼 A 클이야. A 먹어놔, 그냥. 무조건 B 클리어 갈걸? 깡패형?
알았어.
우리 A 먹었어.
야, 중통설 아직 없으면? 중통설 좀?
중통살.
뭐야?
B끝스나. B끝스나. 홀, 홀 간다. 홀 간다.
호리꼬 간다, 호리꼬 간다.
진짜 대, 대단한 새끼다. 와.
까루대, 트윙클. 롱전, 오.
나이스.
오.
야, 근데 B끝으로,
나 질, 나 질 줄 알았는데, 이거.
야, 오대빵이야, 레드인데.
일 대일 싸움이라서.
진짜 어디로 돈 거냐? B끝으로 와, 왜?
음?
A는 제가 있어서 못 들어갔을 텐데.
그니까, <laughs> 어떻게 B끝으로 온 거냐?
달방 내려간 거네.
두께 찔러서 달방 내려갔나?
감사합니다.
근데 달방 내려가면 그게 안 돼.
달방 위로도 안 오고 어떻게 B끝으로 오냐?
호리꾸로 가는 건데, 그러면?
무조건 저건 호리코로 간 건데.
달방 내려가서 호리꾸로 가서 B끝으로 간 거야. 저렇게 간 거면.
A 갈 때 얘를 못 봤나봐, 까루를 제가.
피 안 되나?
쭉,
날 무시했을 리는 없.
디귿자폭 역겨, 역계 예상하는.
남겨진.
와, 스나필.
정문스나, 정문스나. 정문스나. 어, 나. 정문스나.
반샷이야?
네.
해봐 안 줘도 이기잖아.
머리, 뭐- 패스 모르는데?
달방 하나.
정문. 쇼답, 쇼답.
아, 방개 피백. 아, 삭발봐. 아, 미안.
정문 스났다.
머리 있냐?
머리 온 거 같아. 머리 온 거 같아.
사,
이치
머리 왔다.
뭔 폭이?
지른 거 따. 삐있고, 삐있고.
정문 스났다 아니에요?
형 일부러 뺑낸 거야?
머리 머리 다운.
어, 삥낸 거야, 일부러.
삐클이야?
오.
야, 니은자.
전남이 필, 전남이 필.
니은자.
중동폭. 나이스.
중통다.
삐따.
니은자에.
라스트다.
야, 일문 조심. 다 몰라.
일 문, 일 문, 일 문.
일문 벽, 일문 벽. 일문 벽.
아, 뭐했냐, 나.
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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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 무빙 밟는다.
피백이야, 피백.
저 씨알티 안 써요.
폭.
아, 삐 개잘 막았는데. 아, 이런, 씨. 한 발 샜다. 얘 중통으로 빠르게 돌았을 것 같아.
이 새끼, 아니, 설할 것 같은데?
아, 야, 삐살 때 사, 사, 산다.
벙커, 삐벙커, 삐벙커. 형 봤다.
봤어. 아, 잠깐만!
아, 야. 설하겠다, 이제 기둥 가려서.
그치.
전남이 나냐?
아니, 설하지.
빠진 거라니까?
일기.
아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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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설하고 있었네.
전남이 지었는데?
아니, 누구 말을 믿어야 돼?
아니, 설하고 있었잖아, 방금. <laughs>
안 보였어, 나한테. 월차 때린 거야.
네, 모니터 씨알티 써요.
아, 근데 자기 가는 거 다 막네?
아, 사도 받쳤어.
제가 잘 쏴. 참, 뭐 일 킬이야? 미안.
정면 캐스크?
삐입고 하나.
와리 하나? 와리, 와리, 와리 필, 와리 필, 와리 필.
삐크 하나.
디귿자 피 따길. 또치.
야, 와리, 와리 피 따길.
또치 피 따길. 그리고 디귿자.
와리 땅. 나 필?
살았다.
필 다운. 얘, 얘 삐꾼데?
얘 몰라.
삐꾸. 아야, 아, 진짜.
나이스.
들어가, 저기.
나이스.
어, 들어가.
와, 이쪽 못 잡았는데.
음, 네.
저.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피 안 봐?
이겼는데 왜 봐?
아, 맞다.
응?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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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아, 이겼어? 아, 뭐야, 끝났네?
우리 올라 다 땄어?
어, <laughs> 오 대 영이야, 우리.
다 땄니? <laughs>
<laughs>
손이복. 아, 제발.
왜 안 보나 했네, 비로.
아, 정면.
이 층 흑 밟았다.
저면 클리어? 왼벽 다운이야, 왼벽 다운.
와리 하나? 와리 땅.
B 들어왔으려나?
몰라, 몰라.
아, 대학생아.
격자스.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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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여기 한 대.
아, 일기 들어갔어. 아, 일기 들어갔다고.
정말 라플 있다.
아, 내 거, 아.
야, 쇼, 홀스나. 선박스나.
빠진 말 좀.
아니, 선박스나. 아, 이거 못 잡았네.
에이, 딩고 다운.
나이스.
맞아요. 저는 열아홉 살에.
Baby my love, 그날의 우리 아픈 기억. <laughs>
정말 라플.
기억자 필. 다운.
정말 라플.
정면하고 필.
빠지고.
빠진 거 필에 정면 스나.
정말 스나.
스나도 반피 아래.
홀자, 홀자, 다운. 기억 삼박.
스나도 세 발!
어, 진짜.
아, 안 죽어, 이씨.
짝방 필, 필! 아, 이거 먹어. 준다. 맛있지, 민영.
뭐야. 나이스. 진짜 죽을 뻔했어, 근데.
아니, 스나 세 발에 라플 스펠 박았는데, 씨.
아, 이걸 내가 또 먹여준다고? <clears throat>
아따,
왠지 느낌이 온다.
필다 오졌다.
이롱폭에 딱 죽을 것 같은 이 느낌이. 진짜 느낌 딱 온.
대책.
피스나.
과연?
피스나.
안 죽네.
아, 또치만 족치고 싶다. 홀대각 둘.
우와! 존나 아파! 정면 하나.
기억자.
정면 좀 살려주세요. 정면 하나 있거든요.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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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쇼답의 기억자.
살려주세요.
아,
제발.
정면 다운, 셧업 다운. <laughs> 살려주세요.
아, 딱 일인데.
정면.
살려주세요, 은민이.
기억자.
이걸 안 맞네.
은민이 어디 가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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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정면 끌.
얘 정면이었는데?
짝방 다운.
저 스물여섯 살이에요.
아, 손 시려워. 아.
스물여섯 살.
기억자인데. 아, 제발.
삐끗스랑, 찾았다.
오, 살았다.
정말 라플.
기억자인데, 또치.
정말 라플.
어, 저 성인 처음 샷발이야.
난시, 난시, 난시.
아주 잘 쏴.
와, 존나 잘 쏘네.
피 사십육.
그래도 기억자에 권총 들었단 말이야.
후리코 짝방, 짝방, 짝방이 삐끗, 짝방이 삐끗.
아, 어, 잘 쏴.
야, 피칠!
정면 연다.
네 대, 아.
온다, 온다, 온다.
피칠, 피칠.
어, 뭐 점프 안 뛰네.
세이브.
이거, 이거요?
음.
해자고 끝내자 하면 안 되냐?
삼 기. 헐, 바로 잡았음.
나이스, 해, 오케이, 오키라요, 오키라요, 오키라요.
얘기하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에라이, 에라이.
<laughs> 또치 개불쌍해. 일
<laughs>
아니, 아니.
킬 십일.
뭔지야, 쟤는.
일
<laughs>
잡았다.
킬 십일 뎃.
<laughs>
도련님 손빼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쩐지 가만히 있다, 다행.
도련님 손빼.
<laughs>
나이스 세이브.
동양 봐야겠다.
별풍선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